이후에도 북한군은 소양강 도하를 반복 시도했지만 제6사단은 준비된 진지와 포병 화력으로 이를 번번이 저지했습니다. 은폐 사격과 지형을 활용한 방어는
북한군의 포병과 자주포 반격에 노출되지 않도록 했고,
이는 방어 성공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나 6월 27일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북한군 제2사단은 전차 지원을 받아 총공세를 감행했습니다. 제2사단과 전차부대의 연합공격이 이어지자 봉의산 관측소가 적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포병의 눈을 잃은 제6사단은 더 이상 춘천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김종호 대령은 결국 철수를 명령했습니다. 체계적 후퇴로 병력을 보존한 제6사단은 후방으로 이동해 이후 낙동강 전선에서 다시 싸울 수 있었습니다.